국민의힘 대선 후보 김문수 배우자 설난영에 대해 알아보자. 1953년 11월 24일 전남 고흥군 도양읍에서 태어난 설난영은 순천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심여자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나왔다. 어린 시절부터 책, 영화, 음악을 사랑하며 문학적 감성을 키웠고 특히 영화에 대한 애정은 지금도 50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다고 한다. 1978년 설난영은 구로공단의 세진전자에 입사하며 노동운동의 길로 들어섰다. 당시 전자부품 제조 현장에서 일하며 노동자 권익을 위해 뛰었고 세진전자 노동조합 여성부장과 위원장을 지냈다. 그 과정에서 같은 노동운동가였던 김문수 전 지사와 운명적인 만남을 가졌다. 김문수가 삼청교육대 수배 중 설난영의 자취방에서 도피 생활을 하며 가까워졌고 1981년 서울 관악구 봉천중앙교회에서 소박한 결혼식을 올렸다. 웨딩드레스 대신 원피스에 면사포를 쓴 실용적인 모습이 화제가 됐다. 두 사람은 딸 김동주 씨를 낳으며 가정을 꾸렸고 설난영은 남편의 정치 활동을 뒷받침하며 검소한 주부의 삶을 이어갔다. 설난영은 2025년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김문수 후보를 적극 지원하며 주목받고 있다. 5월 12일 조계종 중앙신도회 창립 70주년 행사에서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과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여 화제가 됐다. 특히 경선 기간 동안 당협위원회 방문 등 적극적인 행보로 정제된 언변과 청렴함을 강조하며 보수 지지층의 호응을 얻고 있다. 5월 21일 국민의힘 여성본부 필승 결의대회에서는 김문수는 청렴과 정직의 후보라며 강한 지지를 호소했다. 하지만 논란도 있었다. 2025년 5월 1일 포항북 당협 간담회에서 노조는 과격하고 못생겼다며 저는 예쁘고 문학적이라고 발언해 노동계의 반발을 샀다. 한국노총은 이 발언이 노동운동과 여성을 비하한다고 비판했다. 설난영은 과거 노동운동가로서의 이력과 달리 현재의 노조를 정치적이라며 선을 그은 점도 논란이 됐다. 최근에는 쿠팡플레이 SNL 코리아에 출연해 김혜경을 겨냥해 법카 쓰지 마세요라고 말하며 화제를 모았다. 김문수 후보를 깨끗한 생명수에 비유하며 애정을 드러냈지만 직설적인 화법은 고쳐달라고 농담 섞인 요청을 하기도 했다. 설난영의 행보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